그러니까 요게 이제 블랙박스가 고장 난 거일 확률이 높은데 혹시나 모르니까 한번 체크를 해보고.
아니, 나 일하고 있어서. 아니, 에이.
아, 양아치야. 그냥 네가 양아치인 걸로 하자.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섬즈공방입니다. 자, 차주분이 블랙박스를 교체를 하러 이렇게 오셨는데, 보자. 이게 근데 지금 블랙박스 막 3, 40분 있다가 시동 걸고 그리고 나면은 막 켜진다고 막 그래요. 네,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를 배터리가 문제일 수도 있는데, 조명 뺐니 아까 그 차에서?
내 거야, 봐봐.
멀티미터 잡을 테니까, 자, 요렇게 전압이 측정되는 멀티미터를 가지고 배터리에, 그러니까 요즘 배터리들이 옛날처럼 이렇게 녹색 빵꾸 막 이런 게 안 보이는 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테스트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물론 이게 100% 정확하게 측정이 되진 않고 근사치로 측정이 되니까 그냥 감을 잡을 수 있는 거지. 근데 왜 마이너스 안 빠져? 100% 정확한 건 아니고, 100% 정확한 건 이제 정밀한 장비로 측정을 해야겠죠? 그게 아니고서는 요렇게 일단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여기에 전압이, 이게 어떻게 해야 카메라에 잘 잡히는겨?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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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12.1V 정상적으로 전압이 출력이 되고 있는데, 만태가 시동 12.1.
11.1?
시동을 5번 정도 켰다 끌 거예요. 잠깐만요. 사장님 혹시 잠깐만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요 화면을 카메라에 좀 가깝게, 카메라를 거기, 잠깐만요.
어느 쪽으로 갈까요?
요 화면이 좀 보이게.
아, 예, 예.
요렇게 좀 잠깐만 잡아주세요.
예, 예.
시동을 5번 정도 꼈다 꼈을 때 전압 강하가 어디까지 일어나나를 볼 거거든요. 자, 10.8 끄고 한 번 더 10.9, 11.4. 자, 떨어지는 걸 봐야 돼요. 어디까지 떨어지나. 10.7. 한 번 더.
계속 걸면 이거
10.7. 한 번 더. 10.7. 자, 떼고. 자, 지금 최대 10.7까지 전압 강하가 일어났다가 다시 원복이 되죠. 이거는 배터리는 사장님은 정상이세요. 이게 9.5 이렇게 10 아래로 떨어지면 저희는 배터리가 다 됐다라고 판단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배터리는 정상인 상태니까 이제 블랙박스 이상으로 볼 수가 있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이제 블랙박스가 고장 난 거일 확률이 높은데 혹시나 모르니까 한번 체크를 해보고, 새 블랙박스를 넣었는데 똑같이 그러면 안 되니까, 그죠? 차가 근데 다 무광이야. 여러분 이거 봐봐요, 봐요. 마블, 마블, 마블. 내가 좋아하는 마블. 근데 이게 나는 이게 조금 불만인 게, 봐봐. 얘는, 자 여러분, 이게 코나 그 아이언맨 에디션인데 이렇게 하면 되나? 봐봐요. 얘는 여기에 이렇게 불이 들어온단 말이야, 요 모양에. 근데 다른 코나는 이게 없어. 여기에 그냥 LED 몇 개 점만 불 들어오고 말아. 이렇게 띠가 예쁘게 들어오질 않아요.
차별화를 둬야죠.
확인해봐도 되죠?
헤드업을 올리면 저 헤드업에 막 그 아이언맨 자비스 그림 막 나온다 그랬거든. 어? 진짜 없네?
없어요.
헐. 계기판에는 막 아이언맨 그 가슴팍에 그건 요 모양은 새겨놨는데, 그러면은 요 내비게이션 인터페이스 같은 것도 조금 다르겠죠?
조금 달라요. 예, 위에 거 두 번째 여기서.
이거는 어떻게 들어가요? 아이언맨 색깔. 아니 그러면 헤드업도 자비스 그림이 나와야지. 에이, 치사하게. 기어봉을 아크 리액터 제대로 해놨구만. 이거 아이언맨 얼굴 대가리. 근데 이게 그러고 보니까 이거 사고 나면은 이거 무광인데 색 어떻게 맞추죠?
지난번에 3차선에서 1차선 들이받아가지고 여기 들이받았었거든요.
네. 헐.
이쪽 색이 안 맞.
아, 그래서 약간 색이 안 맞구나.
이 색하고 저쪽하고 좀 맞추느라 양쪽 다.
예, 지금 이 문짝 하나만 좀 색이 진해요. 이렇게 카메라로 보면. 이 무광이 원래 색 맞추기 되게 어려운 색이거든.
그래서 사업소로 들어가셨을 거 아니에요.
얘네 사업소밖에 못 고쳐. 다른 데 부품이 있까니? <laughs> 와, 여기도 써있어.
블랙 흰색으로.
아이언맨. <laughs> 자, 그래서 블랙박스를 장착을 할 건데, 야, 차는 이쁘다, 야. 에? 야, 이거 왜 이렇게 귀엽냐?
그거 하나야? 뭐 좀만 하고.
그런 거 같아? 보통 여기까지 막 이어져 있지 않아? 바퀴도 전용 바퀴네. 휠이네. 아니, 통일감 있게 해줘야지. 여기는 아이언맨 저기 마크 3 붙어 있는 금색 대가리. 여기는 아이언맨, 이거는 마크 2 은색 대가리. 아이언맨이 마크 몇 가지 있다?
몰라요?
40, 내가 44까지 본 거 같은데.
저 영화를 안 봐서.
마크 42 하트브레이커 스태츄 사주세요.
그게 뭐예요?
아이씨, 아이언맨인데 있어 그런 게. 그러니까 블랙박스가 싼 게 아닌데
딴 거 아니야. 딱 맞아.
딱 맞을 거야 요즘 거라. 퀀텀이네.
퀀텀이야. 퀀텀 2 X.
2X?
19년도 제작이라서 하신 지 얼마 안 되셨어. 1년 좀 넘으셨을 거예요.
그러네. 그러네, 퀀텀 거네 뒤에 거. 그럼 급이 너무 내려가는데 지금. <laughs> 세월이 있지.
일단은 저 블랙박스를 한번 AS를 받아보세요.
그리고 이게 한번 보내세요.
예.
AS를 보내갖고 뭐 고쳐서 교환을 해주던가 하면 판매를 중고로.
AS를 받고.
아,
저게 되게 비싸니까.
예.
그러고 보니까 퀀텀 2X 나 저거 토르 에디션 두 개인가 구했었는데 다 뺏겼어요. 아니 제가 제 차에 달으려고 토르 에디션을 받아놨거든요. 그랬더니 아는 동생 쓱 눌러서 오! 있네? 형 내 거! 이러고 지 차 달고 가고, 간신히 구했더니 다른 놈이 와갖고 형 나 다 토르 있다며? 그러고서 달고 갔어.
오! 형이 좋아하는 거 나와.
오 아이언맨 머리 나오네 여기도. 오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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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지금 저거잖아요. 지금 QXD 5000하고 스펙은 똑같잖아요.
예.
근데 메인보드 자체는 훨씬 고급이에요. 똑같이 QHD 화질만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다른 회사들이 QHD로 자꾸 올라오니까 아이나비가 QHD 3000에서 5000으로 넘어올 때 QHD 올려버린 거지. 원래는 그 급은 퀀텀의 전유물이었어요. 대신 퀀텀은 이제 UHD로 갔죠.
아, 그렇지.
다른 회사들이 자꾸 QHD 만드니까 아이나비도 급을 올려버린 거고. 원래 요 밑에 급들은 FHD도 아니고 그냥 HD였잖아요.
예,
Z300 이런 거. 근데 Z로 바뀌면서 V700, V900까지 HD였다가 Z로 바뀌면서 바로 FHD로 바꿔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저희한테 들어오는 납품가는 뭐 1, 2만 원밖에 안 올랐어요. 같은 급이라. 한 번에 해서 이제 파시는 게 맞고, 원체 이 급은 QHD급들은 전기를, 네.
많이.
그러니까 똑같죠. 컴퓨터도 우리 고사양 되면은 파워부터 큰 거 써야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사무용 컴퓨터는 뭐 파워 300W, 400W, 500W를 넣어도 게이밍 컴퓨터는 기본 700, 800을 넣고 시작하는 똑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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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야, 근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차 이쁘긴 이쁘다. 얘 천장도 그럼 옵션인가요? 여기 아이언맨 대가리 있는 옵션도 있던데? 그림 있는 거?
예, 그것도 옵션이에요. 예.
예. 대가리라 그러면 좀 그렇다. 머리. 아이언맨 헬멧 선택상.
옵션이라기보다 선택사항. 예, 예, 예.
저 위에 막 헬멧 그려져 있더라고요.
예, 맞아요.
예. 얘는 없네.
천장 있어?
천장에 아이언맨 헬멧 그 이만하게 천장 꽉 차게 그려줘.
나는 없는 거에 한 표.
근데 나는 요렇게 요 compact SUV라 그러잖아요. 요급 차들을. 요거는 저는 원톤보다 투톤이 이뻐요.
예, 맞아요.
컴팩트들은.
예, 예,
산타페급부터는 원톤이 이쁜데 요 밑에 급, 요 조그만한 급들은 천장이 다른 색인 게 확실히 차가 이쁘더라고요.
예. 예.
저도 QM3를 탈 때 검은색 바디에 천장 오렌지였어요.
아.
이쁘더라고.
선배님 형, 형이 새 차에 뛰는 새 차 같은 여기 밴드를 뛰는 영광을 주겠어요.
Why?
여기 안전벨트에 그거 있다.
뭐 있어?
어?
뭘?
안전벨트에 고무줄 있다.
어?
새 차에 붙어 있는 그런 고무줄.
이걸 왜 안 떼고 타셨대? 이거 그 세차 벨트 고무줄인데?
내가 뛰면 아프니까 형을.
양아치구만.
아니 나 일하고 있어서. 아니 에이 내가 설마.
아, 양아치야. 그냥 네가 양아치인 걸로 하자.
아니 설마 내가 그러겠어.
너는 항상 그래왔어. 방송 안 봐?
내가 아파서 안 떼기는 거겠어.
야, 너는 섬즈공방 모니터링 안 하냐? 너는 항상 그래왔어.
될까?
예. 자, 그렇게 해서 지금 차주분이 선택을 또 하셔가지고 요 보조 배터리는 의자 밑으로 이렇게. 이게 내열성 expander라는 소재인데 선이 그냥 안에서 굴러다니면 선이 까지거나 쇼트가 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선 끝이 이렇게, 선이 원래 이렇게 생겼잖아요. 요게 안에서 까져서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처치를 해가지고 안에다 심을 겁니다. 그럼 요거만 하면 이제 끝나겠지? 나 이 계기판에 아크 리액터 있는 거 이쁜데 저 아크 리액터도 살짝 불이 들어왔으면 조금 더 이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은. 아, 근데 요 줄들도 다 요 마블 느낌 나게 해놨네요. 빨간 줄도. 자, 그래서 이제 작업은 다 됐고, 요 밑에 보조 배터리 저기 보면 전류 나오죠. 게이지 불 들어오지 확인이 가능하고, 자, 이렇게 블랙박스도 새로 달았고, 보자. 잘 나오죠? 자, 그 아크 리액터 여기 불 들어오면 조금만 더 이쁘고, 여기 아크 리액터도 불 좀 들어오게 해주시고요. 자, 다음번에 또 현대에서 뭐 이런 거 에디션 만들 때 제 의견입니다. 요 아크 리액터 모양을 이게 비상등으로 만들어주세요. 아, 내 취향? <laughs> 자, 이렇게 물러가겠습니다. 늘 여러분들의 내일이 오늘보다 행복하시고요. 자, 안녕.